네, 안녕하십니까. 스포츠 분석 전문 채널 스포튜브의 경기를 읽어주는 남자 경기남입니다. 자, 오늘은 일월 십일에 열리는 여자배구 경기 지에스 칼텍스랑 정관장 두 팀의 맞대결을 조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팀 최근 성적은 조금 상반되고 있어요. 지에스 칼텍스 같은 경우는 최근 다섯 경기 중에서 어, 네 경기를 패하고, 반면에 정관장 같은 경우는 최근 다섯 경기 모두 다 승리를 이뤄가면서 가고 있습니다. 분위기가 조금은 상반돼 있죠. 지에스 칼텍스는 아, 이 승 십칠 패로 지금 칠 위에 랭크되어 있는데 시즌 승률이 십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되고 있어요. 최근 맞대결에서도 정관장한테 조금 패한 기록이 있죠. 그러면 이제 실바 선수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좋은 득점을 보여주고 있는데, 문제는 이것도 솔직히 조금 문제인 게 너무나 공격이 실바 쪽으로만 몰리다 보니까 상대편에서 조금은 알아차리기 편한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정관장에서 수비하기가 조금 더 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있고요. 정관장 같은 경우는 반면에 메가 선수의 공격력이 굉장히 좋죠. 거기에다가 뭐 박혜민 선수라던가 부키리치 선수의 공격력들도 굉장히 많이 올라오고 있어서 어, 전체적으로 공격이 다양한 공격 옵션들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공략하기가 편해 보일 것 같습니다. 어, 최근에 지에스 칼텍스의 리시브랑 공격 성공률이 굉장히 떨어지고 있거든요. 물론 지난 경기 흥국생명을 조금 잡고 상승세를 탈 것 같지만 그러기에는 조금 너무 강한 상대를 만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요즘 정호영 선수도 폼이 굉장히 많이 올라와서 굉장히 미들에서 탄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음, 결론은 일단 뭐 쉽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제 예측은 정관장의 승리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전반적인 팀 전력하고 공격력이 훨씬 더 우수하기 때문에 한 수 위의 실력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지에스 칼텍스는 실바의 활약을 기대하지만 그러기에는 조금 너무 안정적인 수비를 구사하는 정관장을 만나서 조금 힘든 경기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경기 정관장의 승리를 예상하고요. 예상 스코어는 삼 대 영 혹은 삼 대 일 정도로 정관장의 승리 예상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